마가목 남구연. 말리팔처럼 힘차게 돋아나는 새순을 보고서는 마아목이라 하였던가. 눈부시게 하얀 송이송이 꽃들은 꿀단지를 품고 중매장이인 벌과 나비를 부르네. 사랑의 결실이 맺어준 수많은 옥동자는 계절마다 다양한 옷을 갈아입고선 앞선 감각을 자랑하듯 화려한 패션쇼를 연출한다네. 시간의 추위 속에 이제 그만 뜨거움은 지나가고 찬바람 불라 말라 하니 잎은 붉은 노을 같은 때론 황금빛 단풍으로 스스로를 태우고 기관지염과 관절염에 좋다는 귀한 열매를 남겨주니 우리는 그대를 마가목이라 부른다.